제 오버워치 점수 삼천칠백육십칠 점. 장난 그만 치고 그만 올라가야겠다. 올라갈게요. Nope. Nope. 아, 씨! 살려달라! 아, 이거!
루.
하하하하. 첫 판부터 이런 스타트? 오케이, 인정. 늘 그랬으니까. 이러고 또 이제 큐 십 분 기다려가지고 또 같은 판 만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진짜 스트레스거든요. 라지가 왜 빡종했는지 바로 이해해버림. 첫 판으로. 라지는 아파서 껐다고요? 아프겠죠. 오버워치 하는데 어떻게 안 아파요. 아, 저는 아직 첫 판이어가지고 두통만 왔지 배는 안 아파요. 큐 십 분 기다려가지고
훨씬 낫네.
나이스. 뭐야?
좋아. 다시 가볼까?
이거지 이거지. 여기에 펄스 폭탄 부착까지 깔끔하게 바로 간다잉. 왼쪽 솔저 막아주고. 원, 아, 원숭이 골로 간다고? 죽여버리고. 이거지 이거지. 죽여버려. 자, 야타 초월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 죽어버려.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대로 먹어가자 제발. 아니 뭐야, 이태준이 한 번도 안 죽었다고? 꿈이야? 테리자 테리자 거점 제가 먹을게요. 힐 가능한가 여기? 백백백백백백백.
둘 잡았다. 바로 가자.
나이스. 갈고리 갈고리. 아 제발.
더 많아. 하나 찍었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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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짤.
아, 케어 좀.
왜
찍을게요. 우리 못 빠지고. 볼 보자, 볼 보자. 볼 피해. 아, 광물 빠지고. 우리 반피. 홀로 죽여주고. 하나 필. 우리 필. 볼 보자. 볼 찍었어요.
이렇게 힘들어 게임.
왼쪽. 왼쪽 민다.
서로 트레 없다. 역시 내가 없으면 지는 건가?
터치 좀. 이것만. 그래.
진짜 부착 한 번이면 된다 태준아.
너 나노 디바나 트레 주고 하자.
브리기테 부착 딱 한 번이면 된다 태준아 진짜. 이게 안 붙어? 와.
하나 보자.
나이스.
엘리 빠지고. 오른쪽 왼, 왼쪽 맥크리. 그것도 뚫을게요. 맥크리 보자. 부리. 트레니 부대.
프리원 프리원 프리원.
뒤에 호그.
나이스!
나이스.
봤잖아요. 이게 나야.
최고의 플레이.
이야,
나야 나야.
멋있다.
나야 나야. 어 근데 트레이서로 딜금을 먹었네? 굉장히 드문 일이야. 아 어디 듀오할 사람 없나? 아 난 친구가 없어요. 에? 내가 아는 친구들은 다 접었어요. 오버워치 재밌는데? 여러분들 오버워치 재밌어요. 옵치하자. 맥크리가 뭔지 보여주지.
아, 이거 빠지지 마요.
둔피가 있다고?
좀비필, 좀비필, 좀비필.
나이스! 그거지.
얘네 피관리 안 되는데?
달려가요.
맥크리필?
오. 오. 살려 살려줘요 사장. 아니 나 하.
아이고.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와우. 아씨. 아 됐다 이거. 아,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승리 당했다.
유튜브보단 많이 점잖으시구나.
원래 제가 점잖아요.
어, 얘네 카운터다. 나이스. 이건 나이스인데? 질러 다 가자, 가자, 가자. 제가 한번 쳐줄 수 있나, 오른쪽에?
솔저 솔저 솔저. 아 이게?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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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이스.
시그마. 야타. 브리. 브리원 한 대만 쳐줘. 태준이 주먹 줄게. 나이스. 태준이 에코까지?
안돼 안돼 안돼.
이.
빽빽. 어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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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너무 깝쳤는데 저거?
어, 나 이거, 진짜 있나? 나이스. 이거 비냉으로 가자, 이거. 윈도우 키고.
브리자 브리자 불, 아 불사 빠짐 불사 빠짐 불사 빠짐 불사 빠짐.
이거 바로 가면 될 듯. 원숭이 필이고, 원숭이 필이야, 태준이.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에코야 에코. 에코만 잡으면 이기는데. 꾸렁꾸렁 꾸렁 꾸렁. 나이스.
지지.
이거지 이거지. 트레이스 하니까 게임 참 쉬워지네. 이거지 이거지.